어, 신명기라고 하는 이 성경은 모세 오경 가운데 다섯 번째 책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 가나안, 어, 가나안 들어가기 바로 직전 요단강 건너편에서 출애굽 이 세대를 놓고 백성들에게 했던 세 편의 편지 모음이, 세 편의 설교 모음이 신명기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을 지키지 못했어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투덜, 그리고 기회만 되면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이렇게 소리 지르다가 모두 광야에 쓰러져 죽었습니다. 모압 평지에 도착한 사람들 가운데 출애굽 일 세대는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 세 사람만 남았습니다. 신명기를 한자로 써보면 신자가 되풀이할 신, 명자가 목숨 명, 기자가 기록할 기. 그러니까 신이라는 단어 자체가 되풀이했다, 복사했다, 반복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있는 동일한 내용이 신명기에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내 광야에서 모세가 설교할 때는 출애굽 일 세대들이 설교를 들었어요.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모압 평지에서 설교를 듣는 백성들은 출애굽 이 세대, 애굽을 떠날 때 어린아이였거나 아니면 광야에서 태어나서 장성한 사람들이 모세의 설교를 듣습니다. 핵심은 여러분, 출애굽 일 세대의 불신앙, 불순종을 배우지 마십시오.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거룩한 나라를 세우라고 권면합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광야 사십 년을 걷는 동안에 어떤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을까요? 신명기 팔 장 사 절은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고 기록을 합니다. 광야는 사막입니다. 낮에는 오십 도, 밤이 되면 십오 도로 떨어져요. 하루에 일교차가 삼십오 도. 그래서 밤에는 얼어 죽는 사람이 생겨납니다. 이 낮에 뜨거운 광야를 걸어가려면 뜨거운 햇볕과 뜨거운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옷이 필요하고, 그리고 광야를 걸어가려면 햇볕에 달구어져 뜨거운 모래사막을 걸어가려면 신발이 필요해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의복과 신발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광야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인데 어떤 곳일까요? 아름다운 땅입니다. 광야와 달리 물이 흐르는 땅, 씨를 뿌리면 풍성한 수확이 있는 땅, 에덴 동산처럼 부족함이 없는, 얻을 수, 부족함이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하나님의 은혜였고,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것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기를 기대하셨는데 거룩한 나라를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십일 절 말씀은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라. 첫째, 율법을 지켜 순종하라는 거예요. 출애굽 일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불순종해서 결국 광야에 쓰러져 죽었으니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 말씀 율법을 지켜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키지 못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부탁을 했는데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엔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버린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던져버리고 바알이라고 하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새로운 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은혜를 받았으면 갚을 줄 알아야지. 애굽에서 해방시켜주고 광야 사십 년 보호해 주었는데 어떻게 은혜를 잊어버릴 수 있느냐? 교만함 때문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는데 이제 아무것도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밭 갈고 내가 씨 뿌리고 내가 거두어서 내가 먹고 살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야, 이런 마음이, 이런 생각이 찾아오는 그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그저 내가 원하는 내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아이성을 정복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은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가나안 땅 전체를 정복했으니 얼마나 많은 전리품들이 있습니까? 크고 화려한 성읍, 그리고 잘 건축되어진 주택, 수많은 양과 소떼들, 과수원, 논과 밭, 이 모든 것을 전리품으로 가졌습니다. 가나안 도시 문화에 유혹을 당했어요. 선물을 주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데 비가 안 와요. 비가 안 오는데 가나안 사람들을 보니까 어디로 몰려가요? 어디 가니? 바알 신전에 가요. 바알이 뭐하는 신인데 얘 바알 신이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는 신이에요. 그래? 그러면 우리도 같이 빌자. 그래서 비를 내려주는 신, 풍요의 신 바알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광야 생활과 비교할 수 없어요. 광야에서는 매일매일 맛없는 만나만 먹었는데 다양한 양념과 다양한 소스를 사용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어, 만들었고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내 땅도 소유했어요. 지파별로, 가문별로, 가정별로 땅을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땅 문서를 처음으로 갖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 마음엔 점점 하나님이 없어졌어요. 힘들고 어려웠을 때는 하나님을 찾고 밤새워 기도했는데 문제가 해결되고 삶이 편안해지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하나님 염려하셨어요. 십사 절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교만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 머리 위에 앉아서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것, 그것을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말 위에 타서 떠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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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땅에 걸어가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판단하는 것, 그것을 교만이라고 말해요. 급할 땐 하나님 찾아요. 그런데 생활이 편안해지면 하나님을 안 찾아요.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질 않았어요.
사울 왕에게 십 년을 쫓겨다닐 때도 늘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왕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드렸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불편해요. 왜? 하나님의 언약궤가 텐트 안에 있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백향목으로 지은 화려한 오십 평, 육십 평, 백 평 넓은 왕궁에 살거든요. 어느 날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넓은 곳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텐트 안에 있으니 내 마음이 불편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큰 하나님의 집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울 왕에게 쫓길 때도, 고통을 당할 때도, 그리고 왕이 되어서 삶이 평안했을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라는 속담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살아요. 은혜는 물에다가 새겨서 빨리빨리 흘려버리고 잊어버리고, 그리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섭섭하게 하고 나한테 해코지한 사람은 아예 돌에다가 그냥 새겨놓고서 두고두고 그 사람을 생각하며 미워하고 분노하고 갚을 수 있으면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애굽에서 해방시켜줬어요. 애굽의 삶이 편안했다면 애굽을 떠날 이유가 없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종으로 노예로 살았습니다. 하루 종일 중노동에 시달립니다. 쉴 틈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광야를 걷는데 광야에는 불뱀이 있고 독사가 있고 전갈이 있고 온갖 해충들이 독충들이 달려드는데 하나님께서 딱 막아주셨어요. 딱 한 번 하나님께서 막아주지 않은 적이 있어요. 언제입니까? 우상을 숭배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보호의 손을 펼쳐, 보호의 손을 놓아버리셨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방에 있던 불뱀들이 달려들어 다 물어버렸어요. 불뱀에 물린 사람마다 사십 도, 오십 도 펄펄 끓는 열 속에 정신을 잃고 죽어갔습니다. 바위에서 나온 물을 마셨습니다. 애굽에서 양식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 달 먹으니까 똑 떨어졌어요. 그런데 광야에서는 씨를 뿌릴 수도 없고 수확할 수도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코가 배가 고프면 예민해요.
내 배가 고프면 집안에 들어가서 코를 벌렁벌렁거리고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다 열어봐요. 냄새가 나는 걸 찾아서 먹어야 돼요. 그런데 많이 먹고 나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아무 관심이 없게 됩니다. 코가 반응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셨습니다. 왜 만나를 주셨을까요? 애굽은 차별이 있어요. 왕이 있고 귀족이 있고 장군이 있고 그리고 일반 백성이 있고 노예와 종들이 있어요. 노예와 종들은 아주 하찮은 음식을 먹고 삶을 살아가는 거고, 부유한 사람들은 날마다 고기를 먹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광야는 어떻습니까? 모두가 동일한 음식을 먹습니다. 물론 아침에 해가 뜨면 나가면 만나가 있으니까 거두어 오면 돼요. 남보다 조금 부지런하고 남보다 조금 큰 그릇 들고 나가면 삼 일치 사 일치 거두어 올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어요. 매일 한 오멜씩만 거두게 하셨어요. 하루에 정해진 양식을 정해주셨어요. 삼 일치 사 일치 거두어 왔더니 썩고 냄새나고 벌레 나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내가 탐욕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만나를 거두면서 사람들은 탐욕과 욕심을 버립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만 가져다 먹었어요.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시면 가나안 땅까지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왜? 애굽에서 지중해 해변길로 고속도로로 가면 보름에서 한 달이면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해서 애굽 왕 바로에게 협박을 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전차, 모든 수레, 모든 마차 다 대령해라. 그래서 이 출애굽 일 세대를 거기에 태워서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문제는 가사에 가서 여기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이 가사라고 하는 곳엔 애굽의 최정예 군대들이 거기 딱 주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애굽의 최정예 군인들이 출애굽 일 세대가 가사를 통과하는 것을 허락할까요? 허락하지 않습니다. 막죠. 싸워야 되고 죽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로 광야를 걷게 하셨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걷는 것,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고통을 경험하게 하는 것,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같이 한번 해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 우리가 겪어온 모든 고통 속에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과 문제와 씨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백전백패 무조건 져요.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왜 이 문제를 나에게 주셨지? 하나님 왜 나에게 이 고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모든 고난과 문제는 풀어지고 그 고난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발견할 수 있는데, 우리의 무지함은 무엇입니까? 고난과 계속해서 씨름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습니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고난을 풀어낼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왜 고난을 주셨습니까? 십육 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함이라. 너를 낮추고 교만을 꺾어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출애굽 일 세대는 실패했어요. 모두 불순종, 원망, 불평하다 다 죽었어요. 그러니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해서 너희는 출애굽 일 세대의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불신앙과 불순종을 배우지 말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는 착각을 해요. 십칠 절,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오늘 내가 누리는 모든 부유함, 이 모든 것이 내 힘과 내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세상에 올 때 뭘 가지고 나온 사람이 없어요. 다 빈손으로 오잖아요. 이 세상을 떠날 때 뭘 가져가는 사람이 없어요. 아버님, 참 그동안 우리 자녀들 교육시키고 가르치고 결혼시키느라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냐고. 여기 골드바 금괴 한 두어 개 넣어드리고, 그리고 혹시 거기 가서 아파트 문서 필요할지 모르니까 아파트 삼십사 평 아파트 문서 넣어드리고, 그러는 자식 봤어요? 신용카드 하나 넣어드릴 테니까 마음껏 쓰세요. 그런 자식 보셨어요? 없어요.
끼고 있던 금반지, 목걸이, 귀걸이 다 빼요. 다 뺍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셔요. 우리를 겸손하게 하셔요. 왜? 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이 될 때까지 우리를 낮추십니다. 그래서 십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주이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은사와 능력과 힘과 재주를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오늘 내 손에 쥐고 있는 물질과 부유함에 관심이 있을 뿐 이 물질을 선물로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일도 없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께서 주었던 모든 선물을 도로 회수해 가셔요. 젊은 날에는 잘 살았는데 마지막 노년에 인생이 꺾어져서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게 가난했냐? 아니에요. 한때는 어마어마한 부자였어요. 그러나 감사할 줄 몰랐고 베풀 줄 몰랐고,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 자녀들, 건강, 주택 모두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이거 나만 쓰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가정과 교회와 지역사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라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받은 복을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며 흘려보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느 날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어요. 이용호, 예 하나님, 내가 너 선물 준 거 알지? 예 알아요. 너 그 선물 내놔. 이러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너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놔. 이삭이 백 살 때, 사라가 구십 살 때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어요. 그런데 사라는 생리, 경수가 끊어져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고 아브라함도 나이가 많아서 남자 구실을 못할 때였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이삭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잘 장성해서 열일곱 살이 돼서 열일곱 살이 됐어요. 그런데 그 아들을 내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럴 수 있냐고, 내 아들, 내 새끼인데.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예, 하나님, 어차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니까 하나님이 내놓으라니까 다시 돌려드릴게요. 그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장작 쌓고 아들을 붙들어 묶고 칼로 찔러 죽이려고 하잖아요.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멈춰라. 하나님의 시험에 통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됐고 믿음의 조상이 된 거죠. 예수님 시대에 한 부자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내가 영생을 얻으려는데, 구원을 얻으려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계명을 지키십시오. 아, 십 계명 다 지켰습니다. 혹시 내가 몰라서 못 지킨 계명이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너 나를 따라와라. 그러면 영생을, 구원을 얻는다. 예수님 말씀하셔요. 그 부자 청년은 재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근심하고 고민하고 그냥 떠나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 필요해요. 사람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장례식 끝날 때까지 돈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선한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돈은 그 돈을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가 중요해요. 악인의 손에 들린 이 돈은 좋은 일에 결코 쓰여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마음이 선한 사람의 손에 들려있는 이 재물은 언제나 불우한 이웃들에게 다 흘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돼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 받은 수많은 은사와 재물과 건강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의 몸인 교회와 만나지는 모든 사람들을 섬겨가는 사람입니다. 아이, 뭐 하나님, 목사님 뭐 별로 그렇게 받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뭘 자꾸 그렇게 베풀라 그러고 나누다 그러셔요. 우리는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왜요? 예수 믿기 이전에 범죄했을 때 죄인이 되어서 마귀와 사탄의 종노릇하며 지배받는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이 마귀의 통치받던 백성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신분을 옮겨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것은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기쁨, 감사를 늘 유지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여러분, 내가 어떤 형편에 처했든지 자족하기를, 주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고백했는데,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삶을 보면 부유한 가정에 태어났고 요즘 말로 하면 석사, 박사 학위까지 다 끝냈고 로마 시민권, 요즘 말로 하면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고 전 세계 어디나 마음껏 여행할 수 있는, 그리고 네 가지 언어를 통해서 다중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누구를 만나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부활한 예수 만나는 그 순간 인생이 꺾어져 버렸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 믿고 망했다 해요. 왜? 예수 믿고 나서 매를 맞죠. 예수 믿고 나서 감옥에 갇혔죠. 예수 믿고 나서 돌에 맞아서 정신을 잃어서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리려 그러죠. 그런데도 바울은 감사했어요. 왜? 나 같은 죄인도 은혜를 베풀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부활한 예수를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맡겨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고 선물입니다. 창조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께 받은 선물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가족과 교회 이웃을 섬겨감으로 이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